네, 오늘은 제가 와이퍼 스윙, 그리고 사람들이 와이퍼 와이퍼 하고 코치님들이 와이퍼 와이퍼 하는데 그 와이퍼에 대한 의미, 그리고 저는 사실 제가 이제 그 애들을 가르칠 때 그리고 동호인분들을 가르칠 때 이런 특정 용어를 잘 많이는 안 써요. 왜냐면은 그거에 대한 그 생각을 하게 되고 이 단어를 너무 많이 쓰게 되다 보면은 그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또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그 용어 자체를 순간순간 쓸 때는 있지만 그거를 계속 쓰진 않아요. 자, 그러면 언제 그 와이퍼 스윙을 해야 된다는 그 말을 저는 언제 쓰냐면은, 이거는 사실 대부분 이제 그냥 어른들이 보면은 그냥 그 동호인 분들이나 그러신 분들이 그 테니스를 접하고 보면은 그냥 스윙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보시면은 스윙이 이렇게 뭐 어떤 그립을 잡고 치든 어떤 스윙이든지 이 라켓 위쪽 있죠? 위쪽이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걸 이제 아실 거예요. 이렇게 넘어가고 뭐 포핸드로 치면 이렇게 넘어가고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야 된다는 거는 다 아시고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어느 정도 테니스를 접하지 않으신 분들, 뭐 초보자나 아니면은 그 어린 학생들이 약간 웨스턴이나 semi western 그립을 잡고 deep semi western, 이제 deep semi western을 잡고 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칠 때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면을 만들어서 공을 앞으로 세게 보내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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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칠 때 아니면 이렇게 칠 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 그렇게 하지 말고 너 차 와이퍼 알지? 와이퍼, 아이들도 와이퍼, 차 와이퍼는 아니니까요. 그거를 너 차 와이퍼 알지? 하고 그 와이퍼처럼 스윙 이렇게 넘어가야 돼, 이렇게 이쪽으로 넘어가야지 하면은 아이들이 그거를 좀 생각해서 이제 어느 정도는 잘 하게 돼요. 근데 그거를 벌써 제대로 된 스윙을 하고 계신데 와이퍼처럼 해야 돼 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그것도 되게 위험한 거예요. 사실 그 코치님들이 사실 그걸 이제 또 얘기해 주지는 않겠죠. 하지만 이제 뭐 여러분들 그 아시는 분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를 와이퍼처럼 스윙을 해서 개선을 했을 수도 있지만 그걸 모든 사람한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네, 추가적으로 제가 그 와이퍼 스윙, 이렇게 되는 스윙을 제가 그 학생들한테 잘 얘기를 안 하는 건요.
일단 와이퍼 스윙을 하라 그러면은 손목을 이렇게 써서 라켓 끝을, 라켓을 많이 가져오라는 뜻인데, 이렇게 되면은 손목을 이렇게 빨리 쓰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느리게 쓰더라도 라켓은 엄청 빨리 돌아가요. 내가 이렇게 슬슬 돌린다고 하더라도 여기서는 이렇게 빨리 돌아간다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속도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여기의 속도는 아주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인위적으로 확 돌릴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넘어가면서 내가 이렇게 보내는 게 이걸 돌려서 이걸 확 돌려가지고 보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천천히 돌리더라도 여기서는 충분히 빨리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빨리 돌릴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퍼 스윙이라는 자체를 제가 아이들한테 가르쳐 줄 때 진짜 이렇게 오지 않는 한 제가 와이퍼라고는 잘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예요. 이 손이 이거를 손목을 쓰게 되면은 라켓 끝이 공을 다 치는 거를 공을 다 치지 않고 빨리 오기 때문에 픽픽거리고 스핀만 걸리고 공이 짧아지고 하기 때문에 테니스는 공이 무겁고 맞받아치는 그 공이 무거운 공을 공이 무겁지만 또 날아오면서 더 무겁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스핀 때문에 무겁기 때문에 미는 힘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여기서 물론 라켓 백스윙도 있지만 여기에서 공이 맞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살짝 끌고 나가야지, 그래야지 내가 그거를 컨트롤이 되고 내가 보내고 싶은데 어느 정도 방향성도 내가 잡히는데, 그걸 안 하고 손목으로만 채버리면은 일단 채면은 그게 어느 정도는 그 레벨이 안 되고 내가 그 미는 느낌을 충분히 느끼지 못한 다음에 라켓을 채거나 손목을 너무 많이 써버려서 와이퍼 스윙을 심하게 한다면은 그거는 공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이 픽픽거리고 스핀만 걸리고 네트를 가거나 아니면 아주 짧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그 얘기는 가르칠 때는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그 와이퍼 스윙 자체가 그 와이퍼 같이 보이는 거는 맞지만 내가 일부러 이거를 손목을 비틀어 가지고 내가 일부러 하는 건 아니고 거기에서 또 어떤 분이 제가 이제 그 포핸드 시범을 보여드렸을 때 코치님은 와이퍼 스윙을 안 하시네요 하셨지만, 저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는 저는 일부러 이렇게 쓰려고 하지 않아서 이제 와이퍼 스윙이 아니라고 하시지만, 이거 이렇게 가는 거는 사실 다 똑같아요. 이거를 확 챈다고 해서 그게 항상 좋지만은 않아요.
일단 충분히 미는 연습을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채는 연습을 하시더라도 늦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와이퍼 스윙에서 말씀드릴 거는 대부분의 분들이 와이퍼 스윙 자체를 손목으로 하시려고 하는데 와이퍼 스윙은 그 축은 어깨예요. 어깨에서 그 Eastern 그립을 잡든 semi western을 잡든 그리고 western을 잡든, 이건 지금은 western을 잡았는데 western을 잡았을 때는 그 축이 손목이 되는 게 아니라 축이 어깨가 돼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semi western을 잡았을 때도 와이퍼 스윙을 한다고 해서 semi western을 잡고도 밀 수 있죠. 근데 이거를 와이퍼 스윙으로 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서 손목으로 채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어느 정도는 어깨로다가 이렇게 가야지 손목으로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Eastern. Eastern은 와이퍼 스윙 같이 안 보이지만 그래도 라켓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치기 때문에 이것도 그 로테이션의 힘은 어느 정도는 어깨에서 돌리고 손목에서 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다음 비디오에서 제가 이제 채는 거와 채찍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 whipping이라는 단어, 그리고 영어가 이제 whipping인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채찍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다음 편에서 조금 더 설명을 하려고 이 비디오를 먼저 찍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